이제 조금 복잡한 수열이 나오기 시작했어. 자, 첫 번째 항은 이고, 자, 이 모양을 보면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뭔가가 곱해지고 또 더해졌어. 아까는 더해지기만 하거나 곱해지기만 했잖아. 근데 여기는 상수가 곱해지고 상수가 더해졌어. 이런 모양일 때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 식을 변형해서 이렇게 만들어 줄 거야. an 플러스 일 빼기 알파는 p an 마이너스 알파 이런 모양을 만들어 줄 거야. 그럼 봐봐. 이 문제의 경우에는 an 플러스 일 빼기 알파에다가 요 p는 뭐가 돼야 될까? 요거 전개했을 때 이 식이랑 똑같이 나오려면 요 p는 이분의 일일 수밖에 없겠지. 이 알파라는 상수는 아직은 몰라. 일단은 p부터 적어 놓고 나서 이걸 이렇게 변형한다고 했으니까 얘를 전개하면 이거랑 똑같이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전개를 해볼게. 전개하면 an 플러스 일, 얘는 이항하자. 이거 전개하면 이분의 일 an 빼기 이분의 일 알파 한 다음에 요거 이항해 왔으니까 플러스 알파 하고 이제 처음에 요 식이랑 비교를 해보면 요 부분이 삼이 돼야겠지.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 알파는 삼. 따라서 알파가 나왔어. 알파가 육이네. 그래서 식을 적어보면 알파가 육이니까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육은 이분의 일 an 마이너스 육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자, 요거 전개해보면 요거랑 똑같은 식이다. 지금 요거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그 다음에 중요한데 여기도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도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러면 우리는 수열인데 어떤 수열이냐면 일반항이 an 마이너스 육이야. 이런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볼 거야. 자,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자, 이런 수열이라고 하면 이 수열의 첫 번째 항은 뭘까? 이 수열의 첫 번째 항은 그냥 에이원이라고 하면 안 돼. 이 수열의 첫 번째 항은 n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에이원 빼기 육, 이게 첫 번째 항이야.
두 번째 항은 에이 투 빼기 육 이거야. 세 번째 항은 에이 쓰리 빼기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수열이야. 그러면 자, 첫 번째 항이 뭐지? 에이 원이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리고 요 식을 봤을 때 얘는 n번째 항이지. n번째 항이고 얘는 a, n 아니지. 얘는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지. 그럼 봐라. n번째 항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했을 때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됐지. 그럼 얘는 여기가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된다는 뜻이잖아. 계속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된다는 뜻이니까 등비수열이네. 자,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사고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지. 그래서 에이엔 마이너스 육은 요거 꼭 전부 다 써야 돼. 에이엔만 쓰면 큰일 나. 에이엔 마이너스 육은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사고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요렇게 되는 거야. 좀 어렵지? 자, 그래서 이제 에이엔은 이 육을 이항해 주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에이엔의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어. 자, 열 번째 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이 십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의 아홉 제곱 더하기 육을 해주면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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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사, 이의 아홉 제곱 이렇게 되겠지? 약분해주면 얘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칠 제곱 분의 일 플러스 육. 이의 칠 제곱이 뭐지? 어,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백이십팔 분의 일 플러스 육을 해주면 어, 컨닝해야겠다. 백이십팔 분의 칠백육십칠이래.